이게 카메라가 돌아가면 자꾸 연기가 된다.
네.
자연스럽게 안 되고.
지금 원장님부터가 <laughs> 그렇잖아요.
그치? 나도 좀 어색하게 안 돼. 이게 자꾸, 자꾸 생각을 해서 그런가 봐.
그러니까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어, 내가 자연스럽지가 않아?
네.
그러니까 이게 찍고 있음이 느껴지지.
네네.
이 습관처럼 그렇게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쉽지가 않지.
음.
지혜가 아까 얘기했었던 그 40세부터 50세 이하, 어? 남자 소개받고 싶다라는 얘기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술술 나와야 되는데, 어, 단 키만 좀 컸으면 좋겠다.
자연스럽게.
어? 키가 좀 크고 40세부터 50세. 남자친구 이제 3개월 만났으면 헤어질 때 됐잖아. 그치?
안 돼요.
안 돼?
아직 안 돼.
그럼 얼마나 더 만날 건데?
그래, 1년은 만나야죠.
아, 그래? 그러면 1년 후에 모집하는 걸로. 1년 후에 주주리재 단골 손님과 소개팅을 하고 오신 분들은 1년 후에 오시는 걸로. 응?
네.
뿌리 빵빵하게 띄우고 머리 새까맣게 염색해두고 있을 테니까 1년 후에 이제 소개팅까지 해주려고 하는 이제 주주리재헤어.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너도 같이 해야지.
안 해, 안 해. 부탁드려요. <laughs> 지금 발음까지 꼬이잖아요, 지금.
그래. 또 혹시 문의가 올 수도 있어. 그 여자분 어떻게 하면 소개팅 받을 수 있나요?
네네.
하고, 그치? 한번 기대해보자.
네.